돈까스탐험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명동에 위치한 명동 돈가스입니다. 명동에 왔다면 명동 칼국수냐 돈가스냐 고민이 많이 되지만 오늘은 돈가스 소개를 위해 명동 돈가스를 선택했습니다. 퇴근 무렵에 방문하였는데 내부는 한산한 모습이었고 바로 일 층 바테이블로 안내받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로스, 히레, 생선, 새우, 치킨, 코돈부루와 음료 메뉴가 있고 이 집에 오면 메뉴를 볼 필요도 없이 무조건 코돈부루 봐줘야 합니다. 저희는 코돈부루와 로스카츠 하나씩을 주문했고 주문과 동시에 바로 선불 결제입니다. 테이블에는 물과 컵, 소스가 준비되어 있네요. 일 층에는 직접 이렇게 돈가스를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한참을 신기하게 보고 있으니 어느새 제가 주문한 메뉴들이 나왔네요. 먼저 로스가스부터 보겠습니다. 겉이 아주 바삭해 보이죠? 일단 양배추 샐러드에 참깨 드레싱을 뿌리고 돈가스 소스도 반만 뿌려주었습니다. 적당한 두께의 등심고기 겉에 얇은 튀김옷이 감싸져 있습니다. 다음은 코돈부루입니다. 맞습니다. 이 집의 딱 하나의 단점은 튀김옷과 고기가 따로 놀아요. 하지만 저는 제 젓가락질을 탓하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기 사이에는 치즈, 양파, 피망, 양송이버섯, 양배추 등 야채가 넉넉히 들어있습니다. 밥과 장국이 따로 나오는데 장국에는 두부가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었고 짭짤하니 맛도 좋았습니다.
코돈부로가 뭐야?
이거 야채, 야채를 넣고 튀긴 커틀릿 같은 거. 콩브루랑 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나도 뿌려줘.
피자 같아.
코돈부로가 더 맛있는 거 같아.
응, 여기는 이거 맛집이야. 음, 맛있다.
돈가스와 양배추 샐러드, 단무지가 기본 구성이며 코돈부루에만 파인애플이 나와요. 살짝 느끼할 수 있으니 마무리 입가심으로 주시는 것 같네요. 명동에서는 이미 유명한 돈가스집으로 티비에도 여러 차례 소개된 맛집입니다. 저녁에 방문했더니 맥주와 혼돈을 즐기는 남자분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평일 오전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하며 명절 전날과 당일은 휴무입니다. 이 호선 을지로 입구역에서 가깝지만 사 호선 명동역에서도 도보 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게 앞 주차는 불가하니 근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오래간만에 다녀온 명동은 코로나로 인해 정말 너무나 고요해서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얼른 다시 관광객들로 붐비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